가 들어있어. 아, 있어. 너무 예뻐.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쁘네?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뻐. 사공니마. 포켓도 이렇게 있고 아주 넉넉합니다. 이렇게. 아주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이, 가자. 아이고, 목말라. 밖에서 물 좀 먹어라. 루이. 이제 집 가자. 아이고, 아이고, 목말라.
그러니까 이게 어른들을 위한 장식품이라고. 자기 책상 위에 약간 조그맣게 올려놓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그런 거라고.
안녕하세요. 저희 키체인 제품 따로 교환 환불 안 되세요.
네.
봉투 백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몰라.
다시 다시. 어. 일주일 만에 보는 제 동행인입니다. 이거는 원래 우리는, 우리의 원래 계획은 호주에서 쓰는 거였으나 그럴 겨를이 없었고요.
맞아, 마지막 체, 체력 이슈로.
<laughs> 일단 이거는 교환을 해서 감사합니다.
짜잔, and 맞아.
아, 이거 약간 좀 타임캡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 다음번 여행 때 열어서 이 마음, 이 느낌을 한번 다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때 봅시다.
음, 개맛있다. 음, 음.
어쩔 수 없었잖아.
아틀란티스를 찾아주신 손님 여러분께 안내 말씀.
뭐 올리는 거야?
오늘의 아침 겸 점심입니다. 마늘과 함께 볶은 오리, 크래미, 옥수수 참치, 달걀.
생각나는 대로 그냥 빨리 그냥 해버렸어요. 빨리 종치고 다음 거 생각해야겠다. 다음은 저쪽. 첫 프로젝트로 시작하기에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냥 많은 생각하지 않고.
멘트도 안 하고 가는구나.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음식 흑토마토 요리고요. 흑토마토는 바질 페스토에 버무려 후에 위쪽에.
뭘 해볼까 일단.
일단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손에서 비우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이기는 거야?
어, 근데 이제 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놓는 거.
응. 옛다. 받아라.
우리는 그래도 최선을 다했어. 이거 이거 무승부가 나면 서로를 칭찬해주라고 했어. 우리 칭찬.
아, 서로를 칭찬?
우리 이...
아, 칭찬. 마지막 게임입니다. Who am I?
심지어 이건 여기 그것도 없어.
머리띠에 카드 꽂고 하는 건가? <laughs> 이제 설명하면 돼?
응. 다섯 번 하고 나서.
오케이.
머리 쓰는 건 제가 해야 되는 것 같고요. 힘 쓰는 것도 내가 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엔 다 제가 하네요.
김치덮밥. 맑은 국밥.
또.
잘 먹었습니다.
그렇대. 급식 공짜네 요새?
Save twenty-five percent off on two items. Check out this mirror case. Premiums. 응, 가자. 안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그렇지. 서로 안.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그냥 그만!
너무 맛있지?
그러다 보니 어머님도 그렇게 아셨겠지?
응. 잘 가, 서영아.
안녕.
행복했어.
즐거웠다.
남은 얘기는 카톡해. 남은 얘기는 카톡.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멋있어.
다치맛의 김밥과 라면.
Fiddler Joe from Kokomo took lessons on a piccolo. But after seven years or so, he could play a violin. Beneath his whisker chin, he tucked his violin. And when you least expected, Fiddler Joseph would begin. On his